이번 시간에는 단순 데이터 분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머신러닝 모형이 얼마만큼 신뢰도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예측을 하고 그리고 실제 정답과 비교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학습용 dataset과 검증용 dataset으로 나누고 모형을 만들고 학습시킬 때는 학습용 dataset을 사용하고 그리고 모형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검증용 dataset을 사용하는 것이죠. 화면에서는 학습용 dataset과 검증용 dataset을 칠십 대 삼십으로 나눴습니다. 칠십 퍼센트로 학습 모델을 생성하기 위한 dataset을 활용하고요. 이것을 훈련 dataset 또는 학습용 dataset 또는 training dataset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로는 이렇게 훈련시켰던 모형이 얼마만큼 좋은 모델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검증용 dataset으로 활용하는 것이죠. 이 삼십 퍼센트는 검증용 dataset 또는 test dataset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은 칠 대 삼으로 반드시 나눠야 되는지 팔 대 이로 나누는 게 좋은지 이 훈련 dataset과 검증용 dataset을 얼마의 비율로 나눠야 되는지 고민이 되잖아요. 사실상 학습용 dataset 그리고 검증용 dataset을 나누기 위한 정해진 비율은 없습니다. 연구자가 오 대 오로 나눌 수도 있고요. 팔 대 이로 나눌 수도 있고요. 저처럼 칠 대 삼으로 나눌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학습용 dataset과 검증용 dataset으로 나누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랜덤이라는 모듈에 샘플이라 함수를 이용하면은 데이터를 샘플링 할 수 있는데요. 샘플 함수의 두 번째 인수는 샘플링할 개수를 지정합니다. 이것은 샘플링할 비율을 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샘플링하기 위한 샘플 함수의 데이터 추출 방법은 비복원 추출입니다. 비복원 추출은 한 번 뽑힌 데이터는 다시 뽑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직접 아이리스 데이터를 불러와서 코드를 작성하면서 샘플링 해보겠습니다. 저는 시드 값을 줬어요. 저하고 여러분하고 실행시킨 결과가 똑같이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시드 값을 주고 작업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수는 샘플링할 데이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는 샘플링할 데이터의 개수입니다. 아이리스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샘플링할 거니까 아이리스 데이터의 전체 개수인 백오십 그리고 영 점 칠을 곱해서 칠십 퍼센트만 샘플링 할 거예요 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영부터 백오십까지, 여기서 백오십은 포함하지 않죠. 여기까지 숫자 중에서 칠십 퍼센트만 뽑아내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인덱스를 뽑게 되는데요. 이 인덱스를 이용해서 아이리스 데이터로부터 부분집합을 뽑아 보겠습니다. 아이리스 dataset을 불러오고요. train 데이터는 iris 점 loc 이용해서 인덱스 배열을 뽑은 걸 가지고 부분집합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뽑은 부분집합은 인덱스가 정렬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인덱스를 이용해서 정렬해 보겠습니다. inplace 속성은 true로 하면 현재 객체를 변경시키죠. 이렇게 하고 train 점 head 하면은 예, 인덱스 순으로 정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train set을 뽑았다면은 나머지 test set을 뽑아야죠. test set 뽑기 위해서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랜덤 점 샘플 하고 range 백오십, 요거는 타이핑 하실 필요 없습니다. 실행시킬 건 아니니까요. 백오십 그리고 영 점 삼 이런 식으로 인덱스를 새로 생성하고 이 인덱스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뽑아내면은 train set에서 뽑혔던 인덱스가 다시 test set에 뽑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샘플 함수를 이용해서 단순 데이터를 분리할 거라면은 샘플 함수는 한 번만 호출하고요. 그리고 test set은 다시 샘플 함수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기존의 데이터에서 없던 데이터만 뽑아내는 것이죠. 이때 사용하는 것이 isin 그리고 논리 반전 연산자 등입니다. test set은 iris 점 loc, loc는 이름을 이용해서도 뽑을 수 있는데 논리값을 이용해서도 부분집합 뽑을 수 있고요. 물결 무늬는 논리 반전, iris 점 index 하면 인덱스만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sin은 데이터 프레임이나 시리즈에서 해당하는 데이터가, 여기선 train index죠. Train index가 iris index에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파악하고요. 그걸 논리, 논리 값들로 반환하죠. 이거를 논리 반전해서 iris index에 train index가 없는 것들만 뽑아내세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도 sort index로 정렬한 다음에요. 상위 다섯 개 행만 출력해 봅니다. 자, 이렇게 랜덤 점 샘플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단순 데이터 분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 set으로요. 이보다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있죠. 이번에는 pandas 데이터 프레임에 샘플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Test set을 뽑는 거는 똑같은데요. Train set을 뽑는 방법이 좀 더 쉬워요. Train은 iris 그냥 바로 샘플이라 함수로 호출하면 됩니다. 여기는 freq이라는 매개변수 통해서 내가 샘플링할 비율을 영에서 일 사이 값으로 지정하면은 쉽게 train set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 역시 인덱스로 정렬이 되어 있진 않아요. 필요하다면은 인덱스로 정렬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도 테스트 데이터 set은 앞에서 샘플 함수를 이용해서 train 뽑고 나머지를 테스트 뽑았듯이 마찬가지 방법을 이용합니다. 화면에서 isin 함수는 데이터 프레임이나 시리즈가 데이터를 포함하는지 여부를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물결무늬 tilde라고 부르는데요. 저것은 논리 반전을 의미하고요. true는 false로, false는 true로 바꿔주죠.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의 엘오씨는 논리값을 이용해서 부분집합을 얻을 수가 있어요. iris 점 loc iris 점 index 점 is in iris 점 index 하면은 시리즈가 나오거든요. 거기로부터 train의 인덱스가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인데 물결문이니까 없는 것들만 따로 뽑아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train 점 shape, test 점 shape 해보면 행의 수가 백오 개, 사십오 개 나오죠. 물론 여기서 train 데이터나 테스트 데이터는 정렬을 안 했어요. 정렬을 안 했기 때문에 데이터는 따로 정렬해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이 scikit-learn 이용해서 모형을 만들 때는 랜덤 모듈의 샘플이란 함수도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의 샘플이란 함수도 쓰지 않아요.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많이 쓰는 것은 scikit-learn의 model selection이라는 모듈 안에 있는 train test split이라는 함수예요. 이 train test split 함수는 test size란 인자, 그 다음에 train size, 그 다음에 shuffle, stratify라는 것들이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학습용 데이터와 검증용 데이터를 쉽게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test size는 말 그대로 테스트 data set의 크기예요. 이것은 실수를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정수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실수를 집어넣으려면 영에서 일 사이여야 되고요. 이때는 비율을 이용해서 뽑는 거가 되고요. 정수값을 집어넣으면은 샘플의 수를 직접 지정하는 것입니다. Test size나 train size를 둘 다 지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test size의 기본값은 영 점 이오가 돼서요. Test set은 이십오 퍼센트가 뽑히는 거고 train set은 칠십오 퍼센트가 뽑히는 거죠. 만약에 train set이 지정이 되고 test set이 지정이 안 된다면은 그때는 train 그게 보수로 설정이 됩니다. Train size도 마찬가지로 float와 int형으로 지정할 수 있고요. Float면은 영에서 일 사이여야 되고 train data set에 포함될 data set의 비율을 float 타입으로 지정하고요. 정수형이면은 샘플의 직-, 수를 직접 지정합니다. Train size가 지정되지 않으면은 train size는 test set의 예, 크기의 보수로 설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huffle은 분할하기 전에 데이터 섞을지 여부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stratify는 계층화된 방식으로 데이터가 분할될지 여부를 결정하는데요. 이거는 아이리스 데이터의 경우에는 종별로 데이터를 같은 비율로 뽑을지 말지 여부를 설정할 수 있는데 그때 stratify란 매개변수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train test split 함수 이용해서 데이터를 train 데이터와 test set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분리하는 건 간단하죠. 앞에서 아이리스 데이터는 불러왔으니까 그 아이리스 데이터를 이용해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로 먼저 나눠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학습을 할 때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같이 지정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독립변수 따로 종속변수 따로 나눠서 이것들을 train set과 test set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X는 iris 점 iloc 해서 독립변수만 뽑고요. Y는 맨 마지막 열에 있는 종속변수만 뽑겠습니다.
Train test split은 데이터를 나누고 싶은 데이터 세트를 쭉 나열하고요. 그리고 train size, test size 등의 매개 변수를 지정합니다. 저는 test size 이용해서 test set은 삼십 퍼센트 그리고 train set은 당연히 칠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렇게 나눠 봅니다. 이렇게 나눠진 데이터를 보면요. 데이터 set이 나눠진 걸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test set의 Y 데이터에 각 종별 개수를 한번 세보겠습니다. Value count 이용하면은 데이터들의 레이블 당 개수를 세주죠. 이렇게 하면은 versicolor, setosa, virginica가 개수가 다 동일하지 않잖아요. 이 말은 종별로 샘플링이 다르게 됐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만약에 종별로 같은 수의 데이터를 샘플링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층화 추출법 또는 계층형 추출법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층화 추출법 또는 계층형 추출법은 모집단을 각 레이블별로 중복이 되지 않도록 층을 나눈 다음에 그리고 각 층에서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Train test split 함수의 stratify란 속성을 이용하면 쉽게 계층형 추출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Test size는 영 점 삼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stratify는 Y. Stratify는 true, false를 넣는 게 아니에요. Stratify에 지정한 데이터에 class label을 사용해서 계층화된 방식으로 데이터를 분할합니다. 이렇게 하고 train y value count 해보면은 개수가 다 동일하죠. 물론 test y value count 해도 개수는 다 동일하게 나옵니다. 계층형 추출법 또는 층화 추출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한 줄로 표현하는 게 불편하다고 해서 train x test x는 train test split 하고 x를 test size는 영 점 삼만큼 나누고 이렇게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train y test y는 train test split y test size는 영 점 삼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왜 안 되냐면은 train test split 안에서는 난수가 발생되게 되는데 그때 난수가 행인덱스로 사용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첫 번째 실행됐을 때에, 즉 독립 변수를 train과 테스트로 나눌 때의 난수와 그 다음에 종속 변수로 train과 테스트로 나눌 때의 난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행인덱스가 달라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은 옳은 방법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train 데이터와 test set으로 분리를 하고 싶으면은 모든 데이터를 한꺼번에 train test split으로 나눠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dataset 분리는 왜 하죠? 아주 간단해요. 머신러닝 모형은 어떤 방법으로든 평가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평가가 올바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평가를 하려면은 당연히 훈련 데이터와 평가할 검증 데이터가 있어야겠죠. 이 검증 데이터는 훈련 데이터처럼 정답은 있지만 학습에는 사용하지 않았던 데이터여야죠. 그래야 이 모형이 정말로 잘 예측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훈련 데이터에는 잘 맞는데 검증 데이터에는 잘 맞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훈련 데이터에 잘 맞는데 훈련에 사용하지 않았던 검증 데이터도 잘 맞았다면은 이거는 그 모형이 적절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지요. 다음 시간에는 모형을 만들고 예측하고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